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얼마 전 그토록 클리어하고 싶었던 카제로스 레이드 2막 하드 난이도 1관문과 2관문을 클리어하여 드디어 도약 아크패시브 포인트 70을 달성하게 됐어. 박수 짝짝콩. 도약 70포인트 달성으로 인해 체술 인파이터의 딜 지분율 1위에 빛나는 열혈 폭격의 도약 2tier 메인 노드 최후의 폭발 3레벨을 달성하여 진정한 열혈 폭격으로 거듭났어. 오늘은 하브렐슈드 2막 클리어 기념 도약 70 및 최후의 폭발 3레벨 달성하여 체술 5의 진 열혈 폭격을 배운 기념으로 본캐 체술 인파이터의 1분 DPS를 측정해봤어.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본캐 체술 인파이터의 군장을 검사해보자. 아이템 레벨은 1700이야. 무기는 4tier 고대 등급 무기 21강이야. 각인은 모두 전설 각인서를 읽은 상태인데 원한, 예리한 둔기, 아드레날린, 기습의 대가에 원래는 돌격대장 각인을 채용했지만 1분 DPS 측정 때는 돌대 각인의 효율을 모두 땡겨올 수 없어서 대체 각인으로 저주받은 인형 각인을 채용했어. 이 각인들을 보조해줄 어빌리티 스톤 각인은 원한 2레벨, 예둔 3레벨이야. 팔찌는 4tier 치명, 신속, 체력, 힘, 적주피 옵션을 가진 약 10% 효율의 팔찌를 착용 중이야. 초월은 무기와 방어구 풀철을 완료했고 엘릭서는 달인 2단계로 약 25%의 효율을 가졌어. 카드는 세곡빛 30각이고 야수 추가 피해는 6.27%야. 특이사항으로 품질 좋은 DPS 측정을 위해 무기 공격력과 공이속을 상승시켜주는 만찬을 섭취했어. 본캐 체술 인파이터의 아크 패시브를 살펴보자. 진화화 아크패시브 1tier 특성 노드는 치명 20, 신속 20에 투자한 현재 체술 인파이터가 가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치신반반으로 설정했고 2tier 노드는 예리한 감각 2레벨, 한계 돌파 1레벨로 설정했어. 최적화 훈련 1레벨 노드도 좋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체감이 잘 되지 않더라고. 3tier 노드는 시즌2 시절 사멸 세트의 정신을 제대로 계승한 일격 노드를 2레벨로 설정했고 마지막 4tier 노드는 뭉툭한 가시 2레벨로 설정했어. 요새 뭔가 채용으로 인한 대질 가르기 흰글씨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데 회신 엘릭서 세팅장만 잘 마무리되면 입식 타격가 단으로 전향하고 싶어. 깨달음 아크패시브는 그게 체술 노드로 진행했고 사이드 노드로 일방 타격을 1레벨로 설정했어. 도약 아크패시브는 훈련한 힘 5레벨, 잠재력 해방 4레벨, 즉각적인 주문 2레벨인 체술 인파이터 국민 1tier 도약 세팅으로 마무리했고 초각성 스킬 열혈 폭격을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2tier 노드는 최후의 폭발 3레벨로 설정했어.
딜 사이클은 아이덴티티 스킬 투지발산 발동 후 투지발산 딜증 3신기 철포, 난타, 홍열을 순차적으로 사용했어. 그 뒤 아이덴티티 액티브 스킬 대지 가르기를 날려주고 초각성 스킬이자 최후의 폭발 3레벨로 인해 진정한 초각성 스킬로 변신한 열혈 폭격을 시전했어. 남동생인 수라 브레이커의 감성을 느껴보고 싶어서 아덴 게이지를 전부 채워주는 1차 각성기 용왕불패 사용 후 다시 투지발산을 발동해 동일하게 철난폭 3신기 사용 및 대지 가르기를 날려줬어. 그 뒤에는 용의 강림, 죽음의 선고, 일망타진을 주력기 철난폭 쿨타임이 돌아올 때까지 사용하거나 투지발산 게이지를 채우면서 사용했고 투지발산 발동 후 풍혈권이 쿨타임이라면 철포와 난타만 사용한 뒤 대지 가르기를 날려줬어. 하브렐슈드 클리어를 위해 spec up한 보람이 있게 치명타율 사기가 좀 발생하긴 했지만 1분 DPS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약 1억 4,500만 DPS로 측정됐어. 내일은 드디어 신규 클래스 환수사와 신규 대륙 링레이크가 출시되는 로요일이야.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서 요새 독감이 유행이라는데 다들 건강 잘 챙기고 내일 새로운 대륙에서 재밌는 로스트아크 모험을 즐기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